안녕하세요. 저희 매장에는 저희가 만든 추러스 기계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제작을 했습니다. 초창기 때 판매를 하는데 기계가 망가진 거예요. 매출이 그냥 날아가는 거잖아요. 손님분들한테 죄송하고, 근데 기존에 있는 추러스 기계들은 AS도 힘들고 그다음에 부품 구하기도 힘들고, 제가 이제 문래동에 가서 잘 고장나지 않게끔 제작을 했어요.
네, 어서 오세요. 네, 좀만 기다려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가루냄새가 안 떨어지네.
네, 미니추링 포장 나왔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구경한다고 누가 또 추러스 한다는 줄 알고.
네, 막대 먼저 나왔고요.
엄마가 먹으려고 하는 그때 때려놓고 먹냐?
네, 감사합니다. 네, 어서오세요.
애는 빨간 거 김치 못 먹고 이걸 순대같이 먹어.
이거 먹어보고 싶어?
뭐요? 팬티보다 먹어 당연히. 영상 찍어. 보고 먹어. 지우야.
비닐봉지 필요하실까요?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네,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그리고 이제 고객님들의 요청이 있어서 전에는 종이봉투에다가 이렇게 열고 이거를 그대로 해서 포장을 넣었어요. 근데 소스 때문에 소스가 다 묻는다고 하셔서 바로 개선했습니다. <laughs> 정말 힘들게 시작을 했거든요. 제가 추러스의 추자도 모르는 사람이 거의 7년 정도 장사를 했는데, 근데 이제 차에서 많이 장사를 하다 보면 또 위험한 부분들도 많아요. 그래서 손님분들도 이제 차 드시기에 좀 위험하시고 매장을 결심하게 됐고, 여기 위치는 송파역 4번 출구 헬리오시티 상가 1층에 저희 쭈니네츄러스 주황색과 노란색 휘황찬란한 간판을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애들도 엄청 좋아해. 뜨거워, 지우야.
좀 잘라드릴까요? 네.
어.
감사합니다.
뒤에 이거 사장님인가요?
네. KFC에서 영감을 받았어요, 할아버지한테. 근데 할아버지도 이제 본인 얼굴을 걸고 매장을 하신 거잖아요, 처음에. 그래서 저도 제 얼굴을 걸고 깨끗하고 남녀노소 나이 불문하고 다 좋아할 수 있는 음식을 만들고 싶다. 네, 포장해주세요, 포장. 네. 네, 빵대 먼저 나왔고요. 조금 뜨겁습니다. 네.
야, 미니 추링 5개 하면 되지 않아?
모르겠어요. 제가 굳은 살이 이렇게 있고 한데 이게 계속 이제 이게 돌리다 보니까 힘줄이 눌려가지고 부은 거예요. 어쩔 수 없죠. 뭐 직업병인데.
막대둘 미니 하나 포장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시고 또 오세요. 막대 하나 바로 드시는 분 뜨거우니 조심히 드세요. 감사합니다.
지나갈 때만 해도 손님 없었는데. 저희 2호차 사장님, 저희 3호차 사장님, 4호차 사장님, 제가 더 열심히 돈 벌어서 이렇게 쭉 갔으면 좋겠습니다.